안녕하세요. 지금은 갤럭시 S23 울트라로 4K UHD 30프레임 동영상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이제 Z 플립5와 비교하기 위해서 최대한 비슷한 자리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햇볕이 지금 너무 세져서 조금 <laughs> 똑같은 자리에서 찍기가 힘들었네요. 그래도 그냥 단순 참고만 하시라고 촬영을 해봅니다. 자, UHD 60프레임과 다르게 30프레임으로 내려오면 이제 화각이 좀 더 늘어나요. 그래서 촬영하는데 좀 더 편하긴 합니다. 줌 땡기거나 혹은 좀 멀리 가거나 할 때 좋긴 좋은데 글쎄요, 30프레임이 좀 더 대중적이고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줌을 당겨 볼게요. 자, 글씨 줌을 당겨 보겠습니다. 지금 0.6배율, 그리고 기본 배율, 3배율, 그리고 10배, 10배까지 당겨도 찌그러지거나 뭐 깨지거나 이런 게 없어요. UHD 30프레임에서는 10배까지도 광학줌이라서 깔끔하게 화면이 아주 잘 나옵니다. 그 다음 왕십리역 글자 당겨 볼게요. 지금 0.6배율, 기본 배율, 그 다음에 3배, 10배, 10배까지도 깔끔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. 그 10배 이상부터는 디지털 줌으로 넘어가긴 하는데 그 디지털 줌으로 최대 20배까지 되죠. 지금 요거는 뭐 가만히 멈춰 있는 거라 그렇긴 한데 어딜 보면 좀 차이를 느낄 수 있을까? 시계? 시계탑. 네, S23 울트라는 카메라가 좋다 보니까 20배까지 당겨도, 동영상을 20배까지 줌을 해도 막 그렇게 막 뭉개지거나 깨지는 느낌이 없어요. 많이 쓸만하네요, 20배까지도. 아무리 뭐 플립5, 폴드5 뭐 성능 좋게 뭐 가격 좋게 나온다고 해도 저는 카메라 성능 때문에 S23 울트라 계속 쓰겠습니다. 지금 뭐 플립5는 물론이고 폴드5도 S23 울트라만큼 카메라가 좋지 않아요. 지금 S23 울트라가 제일 좋습니다, 카메라는. 요 최근 갤럭시 시리즈 중에는요.
네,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S23 울트라. 자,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